안녕하세요, 엉클준입니다. Uncle Jun's Tech and Art 티비를 시청해주시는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준아저씨와 함께 미니블럭 만들기, 그 오늘은 이런 여덟 번째 시간으로 색깔알 예, 미니블럭 시리즈를 계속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분홍색, 핑크색 예, 색깔알인데요. 이 색깔 안에는, 알 안에는 오늘 어떤 미니블럭이 들어있을까요? 열어서 확인하면서 또 이름을 예, 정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응? 어, 또 많이 보던 그런 형태인데요. 어, 또 실패. 아, 뭔가 많은 그런, 아, 오늘은 예, 리프트네요. 리프트. 음, 중량물을 들어 올려서 이동시키는 기중기, 기중기, 예, 리프트, 기중기 트럭이 되겠습니다. 아하. 음, 요런 형태, 요런, 요런 형태의 그런 중장비 형태가 많았죠. 이 색깔알공에서는. 음. 거중기, 들, 거중기, 기중기, 기, 중. 중자는 무게 중자인데, 기, 기중기, 예. 일으키다, 기, 일으키기, 기, 기동하다 할 때 그 기자인가요? 음, 거중기, 거중기, 예, 어쨌든 전반적인 무거운 걸 드는, 어, 장치를 거중기라 하는 것 같고, 보통 이걸, 아, 영, 뭐라고 하죠, 이름을 한국에서? 이렇게, 이렇게, 아, 들어 올리는, 중량물을 들어 올리는 차량을, 음, 포크레인은 땅을 이렇게 삽으로 이렇게 파는 걸 포크레인이라고 그러고, 불도저는 이렇게 땅 같은 걸 밀어붙이는 식의 그런 중장비를 말하고, 어, 이거는 그냥 기중기, 기중기, 기중기 말고 또 정확하게 용어가 있는 것 같은데요. 어, 예, 어, 딱히 막 확 떠오르는 그게 없는데, 음, 그냥 그러면, 예, 중량물을 올리고, 올리고 내리고 하는, 예, 그, 어, 차량을, 예, 생각나는 대로 기, 기중기라고, 예, 예, 적도록 하겠습니다. 기중기. 음, 헤비, 헤비. 기중기를, 예, 어, 어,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중기 또는 거중기. 기중기, 기중기, 기중기. 아, 아, 크레인. 아, 맞다. 크레인이라 그러죠. 예. 크레인, 에이, 크레인. 기중기. 아, 크레인은 그냥 밖에 고정돼 있잖아요. 그 탑, 그 건물 같은 거 질 때 크레인, 예, 타워 크레인 같은 게 있잖아요. 예. 이건 리프트잖아요. 예. 리프트인데 Lift truck. 예. 중량, 중량물을 돌리는 heavy, 중량물을, 중량물, 예. 들어올려서 옮기는 거잖아요. 예. 음. 에, 기중기 트럭이라고 해야 되겠네요. 예. 기중기라고 그러면 고정된 그런, 예, 무게 들어올리는 장치까지도 기중기가 포함되기 때문에 이건, 예, 트럭 바퀴가 네 개 달려있기 때문에 트럭이라는 걸 적어줘야 되겠네요. 예. 아, 무슨 lift truck 이렇게 하면 뭐 들어올리는 트럭이라는 뜻인데, 중량이라는 걸, 중량이라는, 중량물을 들어올리는 거니까 중량이라는 게 들어가야 될 것 같거든요. 음, 디귿 리을 중량, 중량물 또는 중량, 무게, weight, weight lift truck 뭐 그렇게 해도 통하긴 할 것 같은데, 근데 조금 더 예, 한번 찾아보도록, 중량이란 영어 단어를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중력이니까 gravity, 중량, weight, weight, weight lift. 음, 뭔가 단어가 적절한 단어가 있을 것 같은데요. 중량, 짐, 어, 짐, weight, 무게, weight lift, 짐, 중량, weight, weight네요. 예. 중량, 이게 다른 말로 말하면 무게죠. 예. 예, 어떤 질량의 중력 가속도가 가해진 그런 상태. 예, weight 하겠습니다. Weight, weight lift truck 이렇게 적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예. 기중기 weight lift truck. 예. 오늘 Uncle Jun과 함께 만들어 볼 미니 블럭은 아주 노란색과 까만색, 회색, 흰색, 빨간색 경고등까지 들어있는 에, 기중기 트럭, weight lift truck을 한번 미니 블록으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Weight lift truck. 음.
일 번 조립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조립은 기본 조립이죠. 예, 이런 중장비 차량에서 이 시리즈 R 색깔 R 시리즈에서 중장비 차량은 도트 네 개짜리 예, 샤시로 시작을 합니다. 노란색인데요. 그리고 휠 부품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앞 범퍼, 예, 기역자로 꺾여 있는 예, 예, 음, 앞 범퍼 부품이 있습니다. 앞 범퍼 부품과 위쪽에 예, 아, 이 세트가 왜 자꾸 쓰이는지, 아, 너무 이 세트가 계속 나오니까 단조롭다는 생각이 들긴 합니다. 예, 아, 음, 사실 조금 결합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되게 이 시리즈가 장단점이 있는데요. 예, 음, 결합은 안정적으로 가져가긴 하는데 약간 어떻게 보면 크리에이티브적인 그런, 예, 새로운, 예, 형태의 그런 조립들은 그렇게 많이, 예, 다양하게 나오지는 않습니다. 예. 하나의 그 중장비를 하면, 어, 공통된 부분이 조금 계속 나오고 있는데 요, 부, 요 부분 일 번 부분에, 어, 그런 부품들은 계속 공통되게 나오고 있습니다. 예. 예, 어, 예, 히스토리를 따져가, 따져가 보자면 천공기, 예, 그리고, 어, 집게 달린, 예, 예, 또 그런 로봇, 뭐, 또 여기 나오는 기중기, 또 비슷한 게 한두 개 더 있었던 것 같은데, 예. 어쨌든 요런, 예, 중장비 차량의 그런 차체는 똑같이, 예, 여기다가 바퀴 네 개가, 예, 추가가 되겠죠. 이렇게 되어지고 있는데요. 예, 조금 어떻게 보면, 예, 조립에 있어서, 예, 다양한 맛은 없, 없지만 그래도 안정적인 구조를 계속 가져가주고 있습니다. 예, 예, 이런, 예, 엉클 준이, 예, 어떻게 보면 안정적인 결합과 다양한 그런 또 베리에이션을 또 좋아하는 그런 부분이, 예, 반반 정도의 그런 성향인 사람인 것 같은데요. 음, 이, 이 색깔 알공은, 예, 아주 그냥 안정적인 결합을, 어, 패턴을 일정하게 가져가 주면서 약간 어떻게 보면 좀 좀 다양하게 좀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상품에 대한 그런 평가도 좀, 예, 나올 수도 있을 것 같네요. 어쨌든 예, 대체적으로는 예, 예, 무난합니다. 예, 가격 대 성능비가 좀, 예, 무난한 그런 색깔알 mini-block 시리즈를 함께 제작하고 있습니다. 아, 일 번 조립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부품은 아주 정리가 잘 되어 있네요. 예. <laughs> 예. 저는 샤시 부품에다가 음, 흰색, 예, 그 앞부분 범퍼를 결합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집 위쪽에는, 예, 이렇게, 아, 동그란, 예, 돌아가는 폐를 결합하기 위한, 예, 이런, 예, 부품이 결합이 되었습니다. 끼우면 되겠죠. 약간, 예, 끼우면 됩니다. 딱 소리가 나면서 결합이 될 겁니다. 예. 약간 연성이 있기 때문에, 예. 연성, 예. 늘어났다가 다시 탄성이 있어서 다시 원래대로 돌아오게 됩니다. 음, 그리고 뒤쪽에는 이렇게 도트 두 개짜리 부품이 있습니다. 이걸 끼워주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밑에는 휠 측 부품을 연달아서 달아주면 되겠습니다. 이 부분까지는 아주, 예, 중장, 이 색깔 시리즈, 예, 중장비들에게 아주 필수, 에, 공통적인, 예, 결합이 가져가지고 있습니다. 결합이 되어지고 있습니다. 예, 바퀴를 끼우면 되겠습니다. 기본이죠. 아주 유격이 잘 적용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하면 일 번 조립이 끝나게 됩니다. 아주 귀여운, 예, 중장비 차체 보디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이 번 조립은 앞쪽에 도트 두 개짜리 또 부품을 준비합니다. 앞쪽에 끼우고 지금 이쪽에 진행하고 있는데요. 어, 실패, 예, 이거 뭐 Y를, 예, 보통, 음, 어, 그 리프트가, 예, weight lift 기중기가, 기중기 트럭이 보통 앞 이, 예, 드는 부분에 아래 위 움직임을, 예, 체인 같은 걸로, 굵은 체인 같은 걸로, 예, 이동을 시키는 형태가 많이 있는데요. 예, 그때 그 체인을 말고 풀고 하는 그, 그런 역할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이 회전하는 이, 어, 휠, 어, 지금 기어가 달린 휠 부품이죠. 여기다가 체인을 감아서, 예, 풀었다 쪼았다 해서 그, 어, 앞부분, 예, 음, 기중기의 앞부분, 예, 리프트를 상하 운동을 하게 되는 거죠. 예. 회전 운동을 직선 운동으로 바뀌어주, 바꿔주는 체인과 sprocket, 예, 그런, 예, 구조에 의해서, 예, 자전거 페달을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전거 페달을 회전, 예, 앞쪽에 그 기어 부분을 회전을 시키면, 페달을 밟아서 회전시키면 체인이 힘을 전달을 하게 되는 거죠. 직선 형태의 그런 형식으로. 예, 여러 가지 그런 기구, 음, 어, 요소죠. 예, 요소, 예, 요소 설계, 예, 기구의 요소 설계 부분에, 예, 그런, 예, 그런 카테고리에 해당되는 그런, 에, 에, 그런 부분들이죠. 예. 음, 이렇게 해서 이제 또 기역자, 예, 두 개, 네 개, 예, 기역자로 꺾여 있습니다. 이 부품이 또 뒤쪽에 결합이 됩니다. 이렇게 결합을 하게 되면, 예, 이 번 결합이 완성이 됩니다. 아주 깔끔하게 완성이 되었습니다. 삼 번 결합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음. 삼 번 결합은, 예, 범퍼 앞쪽에 이런 또, 아, 약간의 그런, 아, 음, 뭔가 덧대는 부품이 있는데요. 예, 이렇게 결합을 하고 위쪽에 약간 기울기 있는, 예, 뚜껑이죠. 예, 뚜껑을 달아줍니다. 아주, 예, 모양이 이쁩니다. 예, 직삼각, 직각삼각형 모양의 그런 부품이 되겠습니다. 흰색이고요. 예, 깔끔하게 모양이 잡혔습니다. 그리고 뒤쪽에는, 예, 환풍구, 환풍구 모양의 부품을, 예, 까만색 부품이고 흰, 노란색 바탕의 부품에다 끼워주니까 눈에 확 띄죠. 예, 보색 관계에 있는 그런 노란색과 검정색 부품을, 예, 결합해주면서 이쁘게 또 모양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빨간색, 예, 예, 경고 후미등, 경고 후미등을 달아주게 되겠습니다. 삐, 삐, 삐 후진할 때, 예, 리프트를 올리고 내리고 할 때, 움직일 때 여기서 불빛이 들어오겠죠. 예. 이렇게 조립하게 되면 삼 번 조립이 끝나게 됩니다. 아주 빠르게, 예, 중간 지점까지 왔습니다. 여러분 지금 uncle jun과 함께 미니블럭 만들기, 그 오늘은 일흔여덟 번째 시간으로 기중기 트럭을 만들어 보고 있습니다. weight lift truck입니다.
Uncle Jun's Tech and Art TV 구독과 좋아요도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아주 유익한 여러가지 예, 종류의 중장비들을 예, 색깔 시리즈에서 나오고 있는 중장비들을 예, 조립해보고 있습니다. 예. 많은 또 연달아 새로운 또 시리즈들이 준비되어 있으니 많은 기대 부탁드리겠습니다. 사 번 조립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사 번 조립은 길쭉하게 생긴 예, 여섯 개짜리 한열, 예, 여섯 개짜리 도트가 있는 한열 에, 부품이 있는데요. 검정색 부품인데 세로로 세우도록 하겠습니다. 예, 높이를 맞춰서 세우면 되겠네요. 양쪽에 높이를 맞춰서 세워주면 되겠습니다. 예. 다음 뒤쪽에 또 엔진, 디젤 엔진이겠죠. 예, 디젤 엔진의 그 연소 에, 아, 후에 가스를 예, 분출하는 예, 가스 분출구를 달아주었습니다. 다음 오 번 조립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 번 조립은 가로, 예, 노란색 부품으로 가로 예, 버팀목을 달아주면 되겠습니다. 예. 예, 이렇게 안정적인 결합을 가져가지고 있는 또 예, 이, 예, 부품 결합 형태입니다. 아주 기분이 산뜻하고 좋습니다. 예, 이제 뭔가 물건이 얹혀질 그런 예, 또 기역자 모양의 그런 부품이 하나 있네요. 아래쪽에 달아주면 예, 뭔가 물건을 얹어서 예, 아니면 뭔가 밀고 나갈 수 있는, 중량물을 밀고 나갈 수 있는 그런 구조를 가져가 주게 됩니다. 예, 아주 어, 넓적한 모양의 그런 weight lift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육 번까지 예, 완성이 됨, 됨으로써 예, 기중기 트럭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예, 좀 더 가까이 예, 보도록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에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옆에서 모양이 깔끔하게 잘 나왔습니다. 앞에서 넓적한 이런 예, 리프트 판이 되겠습니다. 위에서, 옆에서, 앞에서, 뒤에서 아주 뒷모습이 이쁘네요. 예. 뒷모습이 아주 볼 게 많습니다. 예. 아래에서, 예. 아래는 항상 예. 예, 다른 면에 비해서 좀 볼 게 별로 없죠. 예.
예, 이렇게 해서 Uncle Jun과 함께 기중기 트럭을 만들어 봤습니다. 오늘은 준아저씨와 함께 미니블럭 만들기 그 칠십팔 번째 시간으로 기중기 트럭을 미니블럭으로 만들어 보았습니다. Uncle Jun's Tech and Art TV 구독과 좋아요를 예, 꾹꾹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예, 감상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Uncle Jun이었습니다. 예.